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카네이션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은 도브사실입니다. 코바늘 오 호고요. 철사를 준비했는데요. 가는 철사, 두꺼운 철사 두 종류를 준비했습니다. 철사는 한 종류만 있어도 돼요. 그리고 돗바늘 가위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 바늘을 집어넣고 실을 끌고 나와 주세요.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해주고 한번 감아서 이 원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열여섯 개를 하겠습니다. 사슬코 한 것까지 두 개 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제 꼬리실을 이렇게 쏙 잡아다니겠습니다. 쏙 잡아다녔고요. 이제 여기 사슬뜨기 하나, 둘, 셋 한데 여기 첫 번째 코에다 여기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을 떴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을 뜨겠습니다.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개씩 사슬코 하나, 둘, 세 개를 해주고 같은 코에다 한길긴뜨기 한 개를 더 했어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코에다 한길긴뜨기 두 개, 한 코에 두 개씩. 첫 번째 단이 열여섯 코였으니까 두 번째 코는 서른두 코가 되겠습니다. 한 코에 무조건 두 개씩. 이제 한 코에 두 개씩 두 번째 줄 서른두 코를 떠가지고 올 거예요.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 다 떴고요. 여기 첫 번째 코에다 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 사슬코 하나, 둘, 세 개를 해주고 여기 바로 옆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옆에 코에다 넣고 한길긴뜨기 세 개, 한 코에 한길긴뜨기 세 개예요. 둘, 세 개를 했어요. 그 옆에 코도 한길긴뜨기 세 개, 하나, 두 개, 셋. 또 그 옆에 코도 세 개, 하나, 둘, 셋. 바로 옆에 코도 한 코에 세 개, 하나, 둘, 세 개. 코마다 한 코에 세 개씩 계속 뜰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여기까지 한 바퀴 돌면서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떴고요. 아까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사슬코 세 개만 떴잖아요. 그러면 한 코에 하나밖에 안 뜬 거니까 두 개를 더 뜨겠습니다. 같은 코에다.
두 개를 더 떴고요. 그럼 사슬코 하나 한 것까지 세 개가 된 거예요. 첫 번째 코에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까지 떴어요. 이제 네 번째 단 마지막 단을 뜨겠습니다. 마지막 단은 사슬코 세 개, 여기 바로 옆에 밑에다 넣고 짧은뜨기, 또 사슬코 세 개, 또 그 옆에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바로 옆에 넣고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사슬코 세 개, 여기 사슬코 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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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끝까지 한 바퀴 떠가지고 올게요. 여기 끝부분 하나, 둘, 세 개 뜨고 다 떴어요. 사슬코 하나 떠주고 매듭을 져주고 한 번 더 매듭 지고 이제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이제 이게 안 보이게 이것도 잘라줄 거예요. 이건 안 보이니까 이제 안 잘라줘도 되는데 좀 자르겠습니다. 너무 길으니까.
이제 이쪽이 여기 매듭 있는 쪽이 속으로 들어갈 거고 이쪽이 겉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꼬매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될 거잖아요. 저는 실을 넉넉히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잘랐습니다. 그래서 돗바늘에다 끼웠어요. 지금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단부터 바늘을 집어넣고 자유롭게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해줄 거예요. 또 이쪽에도 여기서 나왔으니까 나오고 또 들어가고 나오고 하기 좋게 두 단씩 두 단씩 할 거예요. 또 이쪽에도 들어가고 나오고 나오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실을 빼고 일단 이거를 쏙 잡아다녀 줘야 되니까 이렇게 쏙 잡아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쏙 잡아다녀 주고 여기다 이거를 이제 묶을 거예요. 풀러지지 않게 이렇게 묶고 또 이 실을 이 실이 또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풀러지지가 않아요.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파란 거 어떤 거 뜰 거냐면 여기 요 파란 잎사귀 부분을 뜰 거예요. 이제 꽃은 다 된 거고요. 이제 잎사귀 부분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 실을 밖으로 좀 끌고 나오고 사슬코 하나 해주고 여기 원 안에다가 짧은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꼬리실을 쏙 잡아다니고 여기 첫 번째 코에다 집어넣고 빼뜨기. 첫 번째 단을 떴어요. 이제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 사슬코 하나를 하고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도 여기는 한 코에 하나씩 두 번째 단이에요. 여섯 코를 떴고요. 이제 여기 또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까지 떴어요. 세 번째 단 또 사슬코 하나 떠주고 여기서는 한 코에 두 개씩, 여기서부터 한 코에 두 개씩 여기 이제 마지막 몇 단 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까지 떴어요. 이제 네 번째 단입니다. 또 사슬코 하나 해주고 여기서는 한 코에 무조건 하나씩이에요. 네 번째 단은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떴고요. 이제 여기 마지막 코에다 집어넣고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어디를 뜰 거냐면요. 여기 ip사귀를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거를 뜰 거예요. 저는 이제 두 종류를 떠봤습니다. 이렇게 짧게도 떠봤고요. ip사귀를 이렇게 좀 길게도 떠봤는데 이제 이번에는 이렇게 길게 뜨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짧게 뜨시고 싶으면 이렇게 짧게 떠도 돼요. 그러면 이제 떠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슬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뜨고 사슬코 하나 해주고 바로 옆에 기둥코 하나 했어요. 짧은뜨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사슬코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짧은뜨기도 다섯 개 했어요. 우리 옆, 바로 옆에다가 집어넣고 짧은뜨기를 했고요. 또 그 바로 옆에 코에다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ip사귀가 하나가 됐어요. 이제 두 번째 ip사귀 사슬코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개 뜨고 사슬코 하나 해주고 또 바로 그 옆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바로 그 옆에 코에다 짧은뜨기로 마무리하고 또 바로 그 옆에 코로 빼뜨기. 이제 두 번째 ip사귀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ip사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뜨고 또 사슬코 하나 해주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그리고 그 옆에 코에다 짧은뜨기 해주고 한 코 건너와서 여기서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ip사귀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뜨고 사슬코 하나 떠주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그 옆에 코에다 짧은뜨기 해주고 빼뜨기로 건너오고 그 다음에 또 사슬코 다섯 개, 사슬코 하나 해주고 그 옆에다 짧은뜨기 해주고 그 옆으로 빼뜨기로 건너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됐잖아요. 이제 마지막 코, 여기서 코가 안 맞으니까 한 코 더 건너와서 여기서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뜨고 사슬코 하나 해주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그 옆에 코에다 짧은뜨기 뜨고 또 건너오기, 빼뜨기를 했습니다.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고 이제 매듭을 한번 져주고 실을 한 넉넉히 요 정도 꼬매야 되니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또 자를 거예요, 실을. 이제 이 실을 쭉 빼겠습니다. 속에 있는 실을 좀 자르겠습니다. 길어서. 이제 이 빨간 저기 카네이션 꽃을 이렇게 떠났잖아요. 실도 정리해 주겠습니다.
여기도 정리했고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꾸밀 거예요. 근데 먼저 이렇게 철사를 먼저 끼워줘야 돼요. 그래야지 탄탄하기 때문에 빼질 염려도 없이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철사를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빳빳한 철사를 먼저 여기다 끼울 거예요. 철사를 집에 두 종류가 있어서 하나는 굵은 철사, 하나는 얇은 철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철사를 여기다 이렇게 먼저 끼워가지고 이렇게 구부려서 끝에가 거의 비슷하게 맞게끔 이렇게 구부려 놓았습니다. 이렇게 끼웠고요. 또 이렇게 얇은 철사도 또 끼울 거예요. 얇은 철사도 여기다 끼워가지고 똑같은 길이로 이렇게 한 다음에 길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얇은 철사를 가지고 여기 되게 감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감았고요. 또, 또 다른 얇은 철사 한쪽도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은 다음에 이제 이 파란 잎사귀 떠온 거를 여기다 끼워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제 이렇게 끼우겠습니다. 이 철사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끼웠어요. 돗바늘을 끼워가지고 여기를 고정시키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꼬매줄 거예요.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또 건너와서 이쪽에도 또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꼬매주고요. 또 여기 또 건너올 거예요. 또 건너와서 여기도 또 이렇게 꼬매주고 이렇게 여기까지 끝까지 이렇게 꼬매줄 거예요. 이렇게 꼬매 갖고 오겠습니다. 이제 옆에는 다 꼬맸어요. 다, 다 꼬맸고요. 이제 이쪽에 튼튼하게 이쪽에서 이쪽으로 한 번 더 꼬매주고 또 이쪽에서 반대에서 반대쪽으로 한 번 넣어주고 이제 실을 자르겠습니다. 실을 자르고 이 실을 이제 속으로 빨간 잎 속으로 집어넣고 속에서 또 한 번을 더 잘라줄 거예요. 이제 안 보이고 이뻐요. 이렇게 다듬어주고 이제 하나의 카네이션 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